챕터 사. 뭐야? 징그럽게 생겼어. 안에 지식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여기요? 알겠어요. 뭐야? 내게 몸을 줘. 그거 같다. 그 저기 강철연금술사. 하하. 깜짝 놀랐어. A, B. 어, 여기도 헬이라 그러던데. 드라이바. 사실 저 지금 절대 길을 잃은 게 아니고요. 안에 지식을 채워 넣어야 해. 책을 넣어야 되나 봐. 여기 있다. 아, 아. 멍청? 내 딸 이식을 치를 때도 너와 비슷한 나이였지. 어, 뭔가 리스트를 받았어. 뭘까? 에이. 여동생의 갑작스런 죽음에 그의 어머니는 앓게 되고 아버지도 우울증에 빠지게 되어 아들이 가족을 이끌어야 했지만 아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러한 상황에서 도망치고 싶었고 행복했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동생들과 숲의 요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놀던 때를 잊지 못하고 아까 그 아, 사람이네. 어린아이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한 아들이 탐탁치 못한 아버지는 아들에게 손찌검을 했고 스트레스에 시달린 아들은 자살하고 옵니다. 내용이 되게 굉장히 깊. 아까 애기 사진 받았는데 어딨죠? 책을 그래 넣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아! 이거구나. P, P 이 다시 십.
어디가? A는 에이 이 다시 십일, 에이 다시 십 다시 C는 사, 육, 다 했다. 그분도 골 때린다 그러던데. 이게 순서가 있나봐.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봐. 다른 쪽도 없어요. 어, 여기 있다. 아, 이건가 보다. 프레시. 어, 이게 왜 들어있는 거야? 아, 이건가? 스피릿 드림. 이 개수? 드림, 레이지, 언레이블.
Demian. 와우, 맞췄어요. 어, 뿌듯해. 이게 뭐야? 몸이 필요해가 이거였어? 아, 나도 몸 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 <gasps> 뭐야? 좀 더 고통받아라, 울부짖어라. 또 뭐야? 열받네. 어? 이거 잘해야지 저기 얻을 수 있대요. 했지? 그렇지. 이건가? 이걸로 쇼 못 보겠어요? 너 어떻게 눈 가질래? 눈 필요하니? 여기. 아니야? 니 거? 알았어. 그러면 난 나가볼게. 아니, 어, 눈, 뭐야. 눈은 받아갔네? 양아치인가? 이거, 이거, 이거 안 할래? 아, 뭐야. 삥을 뜯는데 애들한테? 불쌍하게? 사망증명서로 획득했어요. 이걸 쪽지를 먼저 읽어봅시다.
클로에 자폐. 어? 클로에? 여자의 클로에 아니야? 사망 날짜 팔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출혈 과다 교통사고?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 배지 받는 건가 보다. 일, 이, 삼. 아니구나. 미안. 저기 제가 정신이 조금 아득해져서 그런데 <laughs> 이게 이게 그 제가 해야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진짜 난이도 짭니까? 나 적고 있어. 걱정 마세요. <laughs> 아, 내가 어 게임하면서 이렇게 메모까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되게 멋있게 아, 이거 외울 수 있죠? 인간이 외울 수 있는 범, 범주인. 너넨 다 죽었다. 해보자. 일. 아, 아, 아. 로마자 익숙하지도 않는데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귀여워. 배지 안 줬나요? 이거 얻을 수 있다는데? 제대로 누르면? 이걸 해야 되나? 오, 배지. 안 주나 봐.
여기서 얻을 수 있다는데. 맞게 꽂으면 준, 준다는데. 이방 건가? 어, 챕터 넘어갔어. 헉! 날 구하러 와줬구나. 하지만 나는 여기서 못 나가. 아빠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거든. 진실은 나도 알고 있어. 나는 의식의 제물이 될 거고. 딸의 영혼이 들어갈 자리로 내 몸을 선택했어. 내 영혼이 사라져도 아빠의 사랑을 받을 수 있으면 난 좋아. 내 영혼과 뒤바뀔 영혼이 너라면 더더욱. 헉! 여자 귀신 본다는 게 내가 죽어서 열쇠를 받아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 세상에나. 그래서 아까 막 말할 때 쳐다봤나? 그 앞에 있던 사람들. 뛰어왔구나. 좋아. 모은 브로치 보여줘. 다 모으지 못했구나. 어쩌면 운명이 가로막은 것. 음, 다 모아야 되나봐요. 거지 같네. 다 주든가 그러면. 정신이 드니? 네, 괜찮아요, 아저씨. <gasps> 클로에, 정말 클로에가 맞는 거야? 응, 엄마 나 클로에야. 거짓말. 신도님 믿으셔야 합니다. 저 소녀는 당신이 그토록 기다리던 클로에 양이 맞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바라보세요. 어, 뭐야. 마지막! <gasps> demian이 나이를 내가 책임져야 된다고 했다. 물론 그 아이는 내가 책임질 것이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회생교에 몸을 담을 수 없다. 난 아이를 데리고 멀리 도망. 항상 무언가에 쫓기는 것 같다. 주위에 누군가 있는 것처럼.
여기서 이 사람이 설명을 아주 잘 꽂으면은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뭔 말이야 대체. 이게 공략이 없어. 그리고 안 나와. 유튜브에도 안 나와. 와, 내가 하다 하다 일본어랑 러시아어 공략까지 <laughs> 봐야 되는 거야? 진짜 심각한데? 아, 일본어요? <laughs> 아, 챕터 투까지 했다고요? 이런. 그러네. 챕터 사를 한 사람이 없어, 왜? 다들 포기한 게 아닐까? 그걸 제가 해냅니다. 아니, 유튜브에서 공략 봤다는 사람들은 뭘 본 거지? 러시아 사람 걸 한번 <laughs> 봐볼게요. 큐브 이스케이프 같은 거 공략 올리지 말고 그런 거는 올리, 하는 사람 많단 말이야. 이런 거나 올리라고 이 유튜버들아. 제가 꼭 풀 버전으로 공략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공익을 위한 거야. 샀어요? <laughs> 샀다고요? 아, 나 어떡해. 나 내가 스펠링을 틀렸나 해서 계속 고쳐가지고 검색도 해봤는데 안 나와요. 챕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왜 공략하다 만 사람들밖에 없어? 도대체? 어? 뭐가 문제야? 아, 근데 진짜 앞에 챕터는 막 어려워서. <laughs> 헤르마네스의 demian이 너무 강해. 나는 <laughs> demian 라이스. 어? 세상에 접속했어. 네, 힌트를 다시 한번 봐볼게요, 쭉. 아, 이게 일, 이, 삼, 사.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잘 꽂으면 된대. 자리 뭐야? 자리 대체 뭐냐고. 예? 자리 뭡니까? 내가 진짜 이걸로 어? 유튜브 올릴 거야. 어? 편집해서. 솔직히 난 이해 안 되는 거는 피아노밖에 없었어요. 이 책도 이해 못하겠다는 사람들 꽤 많은데 그거야 뭐 막 플래시 대응해서 하면 과일도 어렵다는데 과일도 어렵지 않아. 나는 늘 그렇지만 이런 게임을 되게 금방금방 하거든요. 근데 막히면 답이 없어요. 이 상태예요 지금. <laughs> 이런 상태로 되어 있어. 이거 뭐냐고. 내가 보기에 매니저님 말 없는 거 보니까 매니저님이 못 풀. 아! 알았다. 아, 알았다. 나 알았어. 소름 돋았어. 나 알겠어. <gasps> 소름 돋아. 와. 설명을 해드릴까요? 풀어보실래요? 아. 알았어요? <laughs> 와, 근데 소름 돋는다, 진짜. 나 닥터페퍼 먹다가 갑자기 번쩍했어. 닥터페퍼가 다 했다.
엥? 미친 거 아니야? 전혀 왜 이래요, 근데? 그것을 그녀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계속해서 외면했습니다. 그녀를 만족시키지는 못했다. 됐다. 이걸로 완벽해. 유튜브 각이다, 이건. <laughs> 유튜브 올린다, 내가 편집해서. 와, 됐다, 했다. 와. 아니, 방금 이거 보는데 쪽지를 이거에서 보고 있었잖아요. 근데 아, 뭐지? 일, 이, 어? 이랬어. <laughs> 일, 이? 하고 삼까지 간 다음에 이제 도치부 내면 박수 쳤다. 어, 이거 다 없어졌네. 와, 끼쳐. 아, 여운이 너무 진하게 남는. 친딸이 아니었네, 그 사람이. 딴 여자애를 구해가지고 온 거였네요, 부모님이. 미치네. 두근두근. 드디어 왔거나 좋아, 모은 브로치를 보여줘. 정말 여섯 개를 다 모았구나. 이건 어쩌면 정말로 운명일지도. 이걸 가지고 행운을 빌어. 안경 획득. 안경. 얘한테 주는 건가? 뭐야? 거울에 라라가 비춰지고 있다. 뭐야? 어, 없었어. 원판 획득. 쪽지. 진실에 대한 고찰. 쪽지를 읽고 넘어갈게. 와, 아까 남자 그 세 명 있었던 눈 파진 애랑 심장 뽑힌 애랑 매달려 있는 애가 세 명 걔네들이었나 봐.
죽은 자의 영혼과 산자의 영혼을 뒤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믿게 만들 수는 있다. 오. 영혼은 기록처럼 남기 때문에 산자에게 영혼의 기억을 주입하면 기존에 있던 기억과 성격은 숨겨지고 죽은 자의 영혼이 들어온 것처럼 행동하게 된다. 그 모습을 부활한 것으로 믿는 것이다. 부활의식 마지막 날에 산자는 자기가 바뀌어질 죽은 영혼의 모습을 보게 된 것처럼 보이는데 그것은 실제 영혼이 아니라 환영이다. 기존의 기억과 주입시킨 기억이 혼돈되어 영혼을 보는 것처럼 되는 것이다. 의식을 통해 기억과 성격이 변해버린 영혼은 일반적인 영혼과는 차이가 없어도 이성적인 사고를 것을 알게 되고 대교주 라헬은 그러한 모습과 가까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러한 demian이 신 안쿠가 될 거라는 계시를 널리 퍼뜨리게 된 것이다. 근데 거울에 라라가 비춰지고 있다? 거울에 라라가 비춰지고 있다고? 정신이 드니? 기분은 어때? 괜찮니? 어이. 뭐야, 무서워. 바뀌었어. 뭐라고 말했어? 아니라고 했나? 여자를 살리려고 했지만 그녀는 그 자리에 꿈쩍도 하지 않았다. 나의 영혼은 클로에가 죽었을 때 이미 죽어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었다. 나는 결국 아이만을 데리고 그 장소를 빠져나왔다. 그리고 회생교의 눈을 피해 멀리 도망. 아이가 안정적으로 생활하게 되었을 즈음 그날에 대해 물어봤다. 그날 여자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그때의 느낌은 기억하고 있다. 여자라 그러지 왜 자꾸? 내 주변엔 수많은 내가 그 말을 하라고 외치는 느낌이었다. 아이는 그렇게 말했었다. 아이는 여전히 내게 의지를 많이 하지만 그래도 성숙해진 것 같다. 아이는 이제 예전처럼 외로워 보이지 않는다. 주위에 누군가가 함께 있는 것처럼. 오, 엔딩도 그림도 바뀌었네요. 뭐야. 자, 일단 끝났는데 뭐라 한 건데요? 뭐 그랬겠지. 너 실패했다고. 실패했다. 난, 나는 클로에 아니다. 라라다. 그래야지. 음. 그거는 진실도 알았으니까. 그런 척 하는 거지 그런 건 아니다.